PDF 내에 텍스트를 긁어서 캐드에서 사용하실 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PDF에 컨트롤 C, 컨트롤 V가 먹지 않는 경우에는 그거를 AutoCAD에서 일일이 다 화면에 텍스트로 타이핑을 하셨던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PDF 파일 안에 AutoCAD 폰트인 SHX 폰트로 작성된 텍스트가 있는 경우에 이 PDF에서는 이 폰트를 형상 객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AutoCAD의 PDF 가져오기 기능을 사용을 해서 PDF 파일을 도면 안으로 넣더라도 깨져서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AutoCAD 안에는 이런 깨진 폰트들을 다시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PDF 파일의 내용들을 AutoCAD로 가져와서 사용을 하실 때 좀 더 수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PDF 가져오기 기능을 실무에서 어떨 때 사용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AutoCAD의 PDF 가져오기 기능을 실무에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 내에 이 텍스트 내용을 CAD 안에 추가하고 싶을 때 컨트롤 C가 먹지 않아서 CAD에서 일일이 다 타이핑을 하셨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본적인 절차와 그리고 세팅 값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고 제가 이 기능을 어떤 경우에 유용하게 사용을 했었는지 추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 가져오기 명령을 실행을 시키기 위해서 명령창에 PDF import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삽입 메뉴에서 가져오기 탭에서 PDF 가져오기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셔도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내가 어떤 PDF 파일을 가져오기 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 파일 선택창이 뜨고요. 여기서 내가 가져오고 싶은 PDF 도면을 하나 선택을 해주신 다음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선택한 PDF 파일 내에 형상이 이렇게 미리 보기 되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옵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창에 삽입 지정이라는 메뉴에 체크를 하시면 내가 클릭한 지점에 파일이 삽입이 되겠죠. 저는 체크를 하지 않을 건데 이렇게 체크를 하지 않게 되면 좌표 원점에 객체가 삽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PDF 파일 같은 경우에 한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만약 여러 페이지로 구성된 PDF 파일을 불러오기 하실 경우에 각 페이지마다 방향과 축척이 다를 수 있겠죠. 그런 경우 사용자가 적절하게 축척과 회전에 대한 입력값을 적절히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일정 시간 기다리시면 내가 선택한 PDF 파일이 캐드로 들어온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대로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이렇게 객체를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폴리선 형태로 형상이 제대로 들어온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TrueType으로 된 문자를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수정이 가능하도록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AutoCAD 폰트인 SHX 폰트로 작성된 텍스트는 이렇게 문자가 아닌 하나의 객체들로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PDF는 TrueType 글꼴만 텍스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AutoCAD 폰트인 SHX 폰트로 작성된 텍스트는 문자가 아닌 형상 객체로 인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많은 문자들을 다 타이핑을 해야 할까요? AutoCAD에서 제공하는 기능 중에 SHX 문자 인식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형상 객체로 불러들여온 SHX 폰트들도 하나의 텍스트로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실행을 시키기 전에 인식 설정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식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왼쪽 트리에 체크된 폰트의 순서대로 내가 도면과 비교해서 가장 비슷한 글꼴을 찾아낼 거고 95% 이상 일치하면 해당 폰트로 인식하겠다라는 뜻의 설정입니다. 여기서 확인을 눌러주시고 삽입 메뉴에서 SHX 문자 인식 클릭을 해주신 뒤에 내가 텍스트로 변환하고자 하는 객체 선택을 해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객체로 깨진 폰트들이 다 수정 가능한 텍스트 형태로 들어오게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인식 기능을 사용을 하실 때 주의해야 하실 부분이 있는데 대부분 자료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더라고요. 간혹 보시면 PDF 파일 내에 텍스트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자료들을 간혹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사람은 보면 아, 텍스트가 기울어져 있구나 라고 바로 알지만 컴퓨터는 이걸 알지 못합니다. 캐드에서 문자 인식을 할 때는 X축 방향으로 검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기울어진 폰트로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선택한 이런 식으로 문자 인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SHX 문자 인식 기능을 사용을 해서 이 폰트를 변환을 시켜 주시더라도 제대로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실 때는 폰트의 기울기를 X축과 평행하게 맞춰 주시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문자 결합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 이렇게 한 줄씩 변환된 여러 줄 문자를 하나의 여러 줄 문자로 바꿔 주실 수도 있는데요. 문자 결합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텍스트 두 줄 선택을 해주신 다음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의 여러 줄 문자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폰트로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실무에서 PDF 가져오기 기능을 언제 유용하게 사용을 했었는지 간략하게 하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조립도나 배선도를 작성을 하시다 보면 이런 커넥터 등의 구매품 형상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사양서나 규격 정보들을 도면에 이렇게 기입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경우에 제품 카탈로그를 보면서 일일이 형상을 작성을 하시거나 일일이 텍스트를 타이핑을 하시죠. 정말 불필요하고 굉장히 짜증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제공을 하는 데이터 시트를 PDF 가져오기 기능을 통해서 캐드로 불러와서 좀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그 캐드 채널 설문조사 링크가 있거든요. 의견이 있으시면 꼭 그 설문조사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참여하신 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설문조사에서 궁금하다고 요청 주셨던 기능들을 위주로 다음 시즌에서 언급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하단에 설문조사 링크 들어가셔서 설문조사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